정말 많이들 사서 입은, 입는 것 같아. 나만 안사 입었네. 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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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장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. 디스카운트 진... <laughs> <비스코트. 웃음> 가져 갈까 봤어. 아 몰래 입고 그냥 지금. 그럼 이제 <laughs> How can I a 오늘의 메인 BC 열기도 전에 국뽕 스멜이 진하게 풍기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확인해 보겠습니다.